구독을 통해 매주 새로운 내용을 받아보세요. 위 종목들은 우리 시장이 대세 상승의 흐름 속으로 나아갈 적에 상승세의 가장 중심부에 놓일 수 있는 종목으로 다른 어떤 종목보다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종목군이다. 족쇄가 제대로 풀리고 있는 주식시장. 이번 주 목요일 발표한 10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예상을 넘어서는 수준인 7.7%로 크게 떨어짐으로 물가 상승세가 제대로 꺾이는 과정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가 나타났다. 이에 따라 나스닥 시장은 종가 기준으로 7%를 넘어서는 폭등세로 돌아섰고 다우지수 또한 종가 기준으로 3.7%의 폭등세를 보여주었다. 이에 따라 주말 우리 시장의 전체 지수는 3.3%를 넘어서는 폭등세가 나타났고 일본 시장도 3%에 달하는 급등세가 발생하였다. 지난 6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9.1%를 최고점으로 하여 7월에는 8.5%로 처음으로 제법 큰 폭으로 떨어진 바 있다. 이후 매달 발표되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추가로 제법 큰 폭으로 떨어지기를 기다린 바 있다. 시장 흐름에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물가 수준이 제대로 떨어지는 과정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려면 추가로 큰 폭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줘야만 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7월 이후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는 매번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세계 주식시장에 충격을 가하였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과 달리 소폭 하락에 그침으로 물가 수준이 제대로 꺾이고 있다는 신호를 보여주지 않으므로 발표와 동시에 실망 매물에 의한 강한 하락 압력이 작용한 것이다. 이 결과 1381포인트까지 반등세를 보여주던 나스닥 시장은 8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한 9월 13일 이후에는 강한 하락 압력으로 반등세를 모두 마감하면서 나스닥 시장은 6월 16일의 저점으로 다시 되돌아간 바 있다. 나스닥 시장 기준으로 6월 16일의 저점은 시장 흐름에 대단히 중요한 저점에 해당되고 이를 뚫고 내려가는 하락세는 결단코 막아내야만 한다고 하였다. 이를 뚫고 내려가는 새로운 하락 과정이 나타날 경우 나스닥 시장은 또다시 8월 16일의 고점을 기준으로 35% 전후에 달하는 하락폭이 발생하게 되고 이런 하락을 현재의 세계 경제는 견디어낼 수 없다고 하였다. 그리고 나스닥 시장이 6월 16일에 저점을 뚫고 내려가는 새로운 하락 과정이 발생하였다는 것을 인식할 수 있는 기준을 알려드린 바 있다. 나스닥 시장이 강한 하락 압력으로 인하여 일시적으로 6월 16일의 저점인 1565포인트를 깨고 내려가 1만 포인트 전후의 위치까지 밀려나는 모습이 나타나더라도 이를 보고 뚫고 내려가는 하락 과정이 발생하였다고는 할 수가 없다고 하였다.
이 위치까지 밀려나는 모습이 나타나더라도 지난 8월 16일 이후의 하락 과정에 대한 반등 흐름인 저점에서 11에서 16%에 대한 반등 흐름이 남아있기 때문에 바로 새로운 하락 과정이 발생하는 것은 어려운 것이다. 나스닥 시장이 하락세를 멈추고 11에서 16%에 달하는 반등 흐름이 발생하고 난 다음 이 과정에서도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이 나타나지 못하고 다시 저점을 깨고 내려가면 새로운 하락 과정이 발생한 것이 된다고 하였다. 이런 점에서 나스닥 시장이 1만 포인트 전후의 위치에서 11에서 16%의 반등 흐름이 발생하는 시기, 과연 시장 흐름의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이 작용할 수 있는지 여부가 향후 시장의 결정적 방향을 결정하게 될 것이라 하였다. 나스닥 시장은 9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한 10월 13일 실망스런 발표로 1088포인트까지 밀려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극적으로 돌아선 바 있다. 그리고 이후 나스닥 시장은 강한 하락 압력을 뚫고 반등세를 지속하면서 지난 10월 25일에는 11,200포인트까지 상승하여 저점에서 11%를 살짝 넘어서는 소폭의 반등폭이 발생하였다. 그렇지만 나스닥 시장 내면에 계속된 강한 하락 압력으로 인하여 재차 밀려나면서 최근 나스닥 시장은 10,262포인트까지 밀려난 상태에 놓여 있었다. 이 나스닥 시장이 1만 포인트 전후까지는 밀려날 수 있지만 11에서 16%의 반등 흐름이 남아있기 때문에 바로 뚫고 내려가지는 않는다고 하였는데 이미 반등 흐름이 11%가 발생한 상태라 최근의 나스닥 시장은 새로운 하락 과정이 발생할 수 있는 모습을 갖춘 것이다. 여기에 11월 10일 발표되는 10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줄 경우 나스닥 시장은 강한 하락 압력에 직면하여 2단계 하락 과정에 본격 진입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점에서 앞서의 글에서 지난 10월 13일과 같이 두 번째 시험대에 놓여 있다고 한 바 있다. 그런데 지난 10월 13일 이후 나스닥 시장에서 저점에서 11에서 16%의 반등 흐름이 나타나던 시기, 세계 주식시장의 흐름에서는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이 작용하는 모습이 나타났다. 나스닥 시장은 이 시기 강한 하락 압력으로 인하여 반등폭의 최소치에 해당되는 저점에서 11% 수준의 반등폭에 그쳤지만 새로운 상승 기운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다우지수는 반등 흐름에서는 나타날 수 없는 상승 과정이 이 시기 나타난 것이다. 물론 새로운 상승세를 주도할 수 있는 종목군이 뚜렷한 모습을 드러내지 못하므로 이 점은 다소 아쉽기는 하지만 다우지수에서는 반등 흐름에서는 나타날 수 없는 아주 뚜렷한 상승 시도가 나타난 것이다. 이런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은 우리 시장을 비롯한 세계 중요 시장들의 흐름에서 그대로 영향을 미쳐 우리 시장을 비롯한 세계 중요 시장에게서 지난 10월 13일 이후 반등 흐름에서는 나타날 수 없는 상승 과정이 나타난 바 있다. 지난 10월 13일 이후 우리 시장은 쉽게 밀려나지 않으면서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지속하려는 움직임 또한 시장 내부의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으로 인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이런 점으로 인하여 나스닥 시장이 10월 13일 이후 저점에서 11%의 반등 흐름이 발생하고 난 다음 다시 저점 근처로 접근하여 언제든 저점을 뚫고 내려갈 수 있는 모습을 갖추어도 크게 불안하지는 않은 상태였다. 지난 10월 13일 이후의 세계 주식시장의 흐름에서는 비록 보다 구체적이고 조직적인 행보는 보여주지 못하였지만 비교적 뚜렷한 모습으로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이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이다. 또한 지난 10월 13일의 움직임에서 알 수 있듯이 나스닥 시장의 2단계 하락 과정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것을 결단코 막아내겠다는 강한 의지를 이미 한 차례 보여준 바 있다. 이번 11월 10일 발표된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하여도 나스닥 시장에서 새로운 하락 과정은 발생하지 않았을 것으로 보고 있다. 실망스러운 모습으로 나스닥 시장이 1만 포인트를 살짝 깨고 내려가더라도 또다시 강하게 되돌리면서 결연한 모습을 재차 보여줄 가능성이 높았다. 또한 이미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이 작용한 다우지수가 나스닥 시장의 하락세를 멈추게 하고 위로 끌어올릴 수도 있어 이 점은 크게 염려하지는 않았다. 그럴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제법 크게 떨어져 물가가 제대로 꺾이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특히 유로존의 물가 수준이 큰 폭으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제법 큰 폭으로 떨어짐으로 미국의 물가가 제대로 잡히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것이다. 작년 5월 이후 주식시장의 새로운 상승 과정을 가로막고 나선 무거운 족쇄가 제대로 풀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새로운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다. 다만 현재의 위치에서 주식시장의 강한 상승 과정은 언제든 어렵지 않게 다시 물가 상승세를 재상승세로 전환시킬 수 있다. 이런 관계로 새로운 상승 과정을 만들어 나아가되 물가 상승세에 최대한 영향을 미치지 않은 선에서 아주 조심스런 행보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어떤 모습들을 만들어내는지 지켜봐야 하겠다.